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바르셀로나의 밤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화면이 좀 화려하죠? 제가 방금 핸드폰을 떨어뜨려가지고 그 카메라 있는 부분에 그 액정이 금이 정말 점, 절묘하게 중간에 딱 나버려가지고 빛이 계속 이렇게 반사되는 것 같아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지금 저는 저녁 약속이 있어서 나왔는데 친구들이 좀 늦는다네요. 스페인의 교통이 좀 어려워요. 늦는 거 이해합니다. 왜냐면 저도 어디 가려고 하면 예상한 것보다 더 삼십 분 일찍 나와서 움직여도 잘 그 시간에 도착하면 다행이고 보통 그 시간에 도착을 못해요. 어려워요. 어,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고 있고요. 마드리드 처음 여행한 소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 여행을 왔거든요. 마드리드는 주변에서 볼 거 없다고 별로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런가 보다 그러고 있었는데 기회가 돼서 마드리드에 가게 됐어요, 이번에. 근데 이게 웬걸? 저는 어, 너무 놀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도시도 깨끗하고 음식도 맛있고 일단은 치안이 바르셀로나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누가 내 가방 쳐다보는지 안 보는지 계속 봐. 보기 바쁘거든요. 근데 마드리드에서는 좀 더 길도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제 마음에 바-, 마드리드가 쏙 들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도착했다네요. 메시지가 왔어요. 어, 나머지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